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육 편 칠 절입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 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의 표제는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삽은 찬송 업무를 맡았던 레위인들의 우두머리였습니다. 또한 선견자로도 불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도 함께 담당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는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시편 칠십육 편은 전쟁에 개입하셔서 승리하심으로 자신을 드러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또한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약탈한 산보다 더 영화로우시다는 의미입니다. 즉 자신의 힘을 믿고 상대를 약탈하는 나라보다 더 높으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힘을 믿고 세상에서 힘을 행사하는 나라보다 하나님은 더 높고 존귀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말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눈에 보이는 이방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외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경외해야 할 대상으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두지는 않습니까? 코람데오는 라틴어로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코람데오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경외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